안녕하세요. 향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구독자 백 명 기념으로 선물을 보내드린다고 했었죠. 거기 댓글을 남겨주셨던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원래 선물을 드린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댓글 나눠주신 분들의 이름을 요렇게, 요렇게 적어놨어요. 자, 요렇게 몇 장 되지 않아요? <laughs> 그래서 요거를
잘 접어서 자, 요거를 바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첨해서 한 분 추첨하여서 선물 보내드릴 거고요. 백 명, 구독자 백 명, 어, 너무 감사드려요. 솔직히 백 명까지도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어요. 사실 취미로 하는 거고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영상으로 올려야지 싶어도 그게 어, 뜻대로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었고 일주일마다 만들기를 항상 올린 것도 아, 아니었나? <laughs> 그래도 노력은 했어요. 자, 여섯 개를, 여섯 개인가? 자, 여기다가 보이시나요? 넣었답니다. 짠짠짠. 이것도 제가 만든 거예요, 가방. 아, 너무 더러워, 막 썼더니. 자, 어떤 걸 뽑을까? 한 명만, 한 분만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두구두구두구두구, 누굴까?
짠! 자, 누굴까 한번 열어볼게요. 짠! 짠! 여기 보시면 체리니 님이 당첨되셨습니다. 오, 축하드려요. 체리니 님은 제가 더보기란에 어, 제 메일 주소를 남겨놓을게요. 그러니까 거기로 주소랑 이름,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물품들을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체리니님 축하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향군이었습니다. 뿅!